지난 이십이일 교내 화정체육관에서 합동응원 오티가 있었습니다. 고려대와 연세대가 함께한 합동응원은 이십삼, 이십사일에 정기 고연전을 위한 응원전이었습니다. 많은 학우들이 이 합동응원 오티에 참여해 주었습니다.
같이 응원하니까 너무 색다르고 재밌고 진짜 즐거운 것 같아요. 기대돼요, 고연전. 와!
이 시간에는 응원단의 신입 단원들을 만나볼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응원곡들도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. 새로 나온 응원곡은 막걸리나, 야야야, 어디고, 고연가입니다. 고연전에 앞서 연세대 학생들과 함께 응원을 미리 해볼 수 있었기 때문에 학우들도 좋은 기회가 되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
아, 진짜 너무 신나고요. 이렇게 연대랑 고대랑 같이 이렇게 응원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. 저희 이번에 신곡도 내- 너무 재밌는 것 같고 이렇게 학우들이랑 고연전 전날에 모여서 응원을 다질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너무 기뻐요.
고연전을 앞두고 응원의 열기가 매우 뜨겁습니다. 그 현장에서 KUTV 뉴스 김민환입니다.